국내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감소하는 상황에서 수도권에선 교회 내 집단 감염 사례가 잇따라 발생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이런 가운데 예장 통합총회 예순여덟 개 노회장들이 교회의 예배와 집회는 어떤 이유로든 막을 수 없다는 내용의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. 최경배 기자가 전합니다.
수도권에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교회 예배를 통해 발생했습니다. 경기도 성남시는 은혜의 강 교회 교인 마흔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. 십오일 기준으로 백이십사 명의 감염자가 발생한 서울 구로구 콜센터 집단 감염에 이어 수도권에서 두 번째로 많은 인원의 집단 감염 사태가 발생한 겁니다. 이로써 은혜의 강 교회에서 지난주 최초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 지금까지 모두 마흔여섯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또 부천 생명수교회에서 열다섯 명, 수원 생명샘교회에서 열 명 등 모두 일흔한 명의 확진자가 교회를 통해 발생했습니다. 경기도는 지난 십오일에도 도내 이천육백삼십오 개 교회가 집합 예배를 실시한 것으로 확인됐다면서 집단 감염 예방을 위해 예배 시 발열 체크와 마스크 착용, 예배 참석자 간 이 미터 이상 거리 두기, 예배 전후 방역 실시 등 예방수칙 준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런 가운데 기독교계에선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예배 등 종교 집회에 대한 강제 금지 방안 등이 정치권에서 논의된 것에 대한 반발이 일고 있습니다. 예장통합총회 육십팔 개 노회장들은 교회의 예배와 집회는 어떤 이유로든 막을 수 없다는 내용의 성명서를 내고 논의 관련자들의 사과를 촉구했습니다. 이들은 성명서에서 한국 교회의 예배와 성경을 가르치는 일과 선교하는 일은 일제의 압제나 북한 공산주의, 군사 독재 정권 하에서도 막을 수 없었다면서 예배나 각종 집회를 통제하고 막으려는 발상을 즉각 중단하고 이를 제한하고 추진한 관련 당사자들은 공개 사과하라고 주장했습니다. CBS 뉴스 최경배입니다.